안녕하십니까, 하울입니다. 오늘 이제 또 특별 소식입니다. 일단 독점입니다. 독점. 쏘니가 드디어 복귀를 합니다. 일단은 언제 복귀를 하냐면 챔피언스리그 SK 슬로비아 팀이랑 싸울 때 12월 9일날 그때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미 아예 정리가 됐죠. 그렇기 때문에 이미 트위터에도 떴고 해서 확실하게 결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미리 전해드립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고, 쏘니가 방문해서 이제 못 봤던 팀들, 그리고 다시 만나는 이제 그 선수들, 그리고 또 이제 가족들, 즉 가족이라고 하면은 토트넘 이제 팬들, 그리고 및 이제 보드층들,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일하시는 분들 다 친 거죠. 무튼 그리고 이제 그 한때 유명했던 한나님도 만납니다. 하여간 한나님은 결혼 이미 했어요. 자꾸 기사님들 자체도 이 한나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도 확인도 안 하고 올리기 때문에 좀 짜증나더라고요. 무튼 이거는 팀 팬분들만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.